안녕하세요. 장갑낀 맥가이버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흔히 제가 이제 인터넷을 보다가 이제 갑자기 발견한 거예요. 근데 뭐 관심 있는 분들은 예전서부터 이런 작업을 많이 해왔더라고요, 보니까. 그러니까 그 일명 맥뱅이라 그래서 맥주캔처럼 생긴 뭐 다이소에서 파는 뭐 그 소리 하더라고요. 뭐 저금통이래요. 저금통. 저금통에다가 우리 흔히 얘기하는 18650이라는 그 니켈 이온 전지를 넣고 거기다가 외곽에다가 그 위쪽에다가 이렇게 이거 뭐 상판 작업이라고 하는데 이걸 넣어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보조 배터리나 아니면 캠핑 가서 제가 이제 이번에 제가 만든 거예요. 만든 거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조립을 했다고 하는 게 더 맞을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이번에 사실 이렇게 만들었는데 처음이다 보니 저는 세트를 일단 샀어요. 세트를 하나 사가지고 세트도 사고, 제가 이제 처음에 이제 뭘 만들려고 그러면 뭐 시행착오라는 걸 좀 하잖아요. 시행착오를 하기 때문에 몇 번에 지금 주문을 해서 지금도 오늘도 아마 배송이 될 건데, 제가 이왕 만드는 것도 한 두세 개 만들어야 되니까 만들어 볼까 해서 좀 했는데, 사실은 요게 그리 어렵지는 않아요. 이렇게 만든 걸 보시면 지금 충전하고 우리 12V를 쓸 수 있는 요렇게 5.5파이짜리 그 단자도 있고, 그러니까 이쪽으로 꽂아서 뭐 랜턴이라 이런 거 쓸 수도 있고, 충전을 할 때도 여기다 꽂으면 돼요. 그래서 충방전, 그래서 이걸 쓸 수도 있고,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는 USB 단자를 해서, 예, 그죠? 뭘 우리 핸드폰 충전, 그죠? 핸드폰 충전을 할 수 있는, 저는 솔직히 주 목적은 제 그 작은 딸이 핸드폰을 하도 너무 자주 사용해서 보조 책상 위에다 이걸 하나 놓고 그냥, 사실은 뭐 책상 위에 뭐 충전기도 있지만 굳이 <laughs> 재미삼아, 제가 재미삼아 딸내미 살짝 기쁘게 해주려고 재미삼아 하나 만든 건데, 요렇게 해서 충전기에 꽂아서 저는 뭐 이게 고속 충전을 할 수 있는 건데 케이블이 고속 충전 케이블은 아니에요. 그래서 고속 충전은 잘 되진 않지만 어찌됐든 충전이 돼. 한 6번 정도 충전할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하나 만들었는데 사실은 어렵지 않은 게 뭐냐면은, 빼보면 아래쪽에다가 배터리 넣고 그 위에 기판을 하나 넣었어요. 보호죠. 충방전, 과충전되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게 다 나와 있어요. 기본적으로 다 나와 있고, 여기는 좀 지저분하게 했잖아요. 저는 솔직히 지저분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순간 접착제를 이용해서 좀 붙였어요. 붙이기도 하고 했는데 사실은 우리가 흔히 해서 글루건으로 작업을 하게 되면 뭐 어차피 외부적으로는 보이지 않으니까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. 단지 배터리를 여기다가 넣는 게 좀 힘들다. 너무 빡셔가지고, 응? 꽉 끼워가지고 좀 넣는 게 힘들고, 요게 스포 작업하는 게, 스포 용접하는 작업하는 게 좀 힘들다. 그거 빼놓고는 기본적인 전기 상식만 알면, 상식을 몰라도 만들 수 있다. 만들 수 있다. 그래서 제가 요 맥뱅이라고 하는 거 요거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. 사실은 그 인터넷에 팔아요. 이게 아마 8만원, 한 9만원에서 비싼 건 한 12만원까지 있더라고요. 근데 재미삼아 한번 만들어 볼 수도 있지 않을까. 세트가 25,000원에, 세트는 배터리는 없는 거예요. 배터리만 없고 나머지는 다 있어. 그러니까 저도 이거는 좀 중고로 샀어요. 여기 12개가 들었어요. 4,500원. 원래 배터리 하나에만 해도 한 3,000원씩 넘어가는데 12개에 4,500원 주고 사서 지금 하나를 만들었잖아요. 만드는 게 시간 불과 용접하고 뭐 하면 1시간도 안 걸려요. 또 여기에 있는 상판 작업이라고 이렇게 하는 자체가 다 나와 있어요. 그냥 꼽기만 하고 뒤에 납땜만 할 줄 알으면 돼. 12V로 다 12V 나오기 때문에 12.6V, 원래가 이게 리튬 이온 전지가 3.7V예요. 뭐 만충 그래서 끝까지 그 충전이 안 될까지 하면 4.2V가 나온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그걸 배열만 잘해 가지고 용접을 하게 되면 충분히 맥뱅이라고 우리가 보통 보조 배터리처럼 만들 수 있어요. 또 뭐 기호가 좀 있어요. 여기 보면 이제 기판에 보면 이게 보호회로인데, 보호회로용 기판인데 여기 보면 이제 내용이 조금 나오죠. 여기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플러스 마이너스 뭐 20A까지 쓸 수 있는 거고, 0V, 4.2V, 8.4V, 12.6V 이렇게 나와 있어요. 근데 사실은 그 유튜브에 보면 이제 방송하시는 분들이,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용어를 써요. 뭐 용어에 따라서 좀 틀리긴 한데 사실 그렇게 어렵진 않더라고요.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배터리 배열만 잘 맞추면, 저희 같은 경우는 뭐라 그러냐면 그 인터넷에서 얘기할 때 3S 4P 그렇게 얘기를 해요. 3S 4P. 그러니까 나중에 해야 되나? 배터리를 뜯어서 나중에 한번 말씀드릴 건데, 요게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제 배열하는 거, 준비라는 과정, 사실은 뭐 12만원 정도 되지만 한 5만원이면, 중고로 한다고 치면은, 제가 이제 중고로 샀잖아요. 25,000원짜리 세트 하나 사고 배터리 4,500원 사고, 사실은 부자재가 좀 들어가긴 해요. 스폰 용접기도 있어야 되고, 스폰 용접이 없으면 납땜을 해야 되는 게 쉽진 않겠지만, 스폰 용접기가 저는 하나 이제 휴대용으로 하나 샀었으니까 그거하고 뭐 절연에 필요한 부자재가 좀 필요해요. 하나 만들기에는 조금 금액이 좀, 부자재는 쌉니다. 부자재는 싼데 하나를 만들기에는 조금 애매할 수도 있어요. 하나를 만들어서 저는 지금 준비가 한 3개 만들려고, 3개 정도 만들어 보려고 하는 거고, 하나는 벌써 만들었고, 빈 공간이 좀 많아 가지고 이게 조립하는 것도 쉬워요. 배터리가 사실이 그래요. 지금 인터넷에 처음 가장 이쁜 거라 그랬는데 제가 해보니까 얘가 잘 들어가지 않아 가지고 둥그스름한 게 안 나고 삼각형 모양으로 좀 나와요. 그래서 이게 좀 아주 이쁘다고 생각하기에는 좀 그렇고, 응? 또 뭐 들고 다니면서 좀 쓰기는 좀 그렇잖아요. 맥주 캔 그러니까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커버까지, 커버가 2,300원이더라고요. 그래서 커버를 하나 샀어요. 근데 첫 번째 이 뭐 만들려 그러면 생각했던 것보다 주문을 할 때 굉장히 시행착오가 많아요. 그래서 벌써 전 몇 개 하면서 벌써 3번의 배송을 했어요. 뭐 주문을 했어요. 그러니까 처음에 사전에 준비가 좀 철저히 돼야, 제가 뭐, 응? 요런 테이프, 이런 테이프, 뭐 절연지 뭐 하다 보니까 시행착오가 좀 있었습니다. 근데 시행착오 없이 하려고 그러면 준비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, 사전에 준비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하기도 합니다. 이렇게 만드는 과정을 초기 과정이고, 이거는 스폿 용접하는 과정, 건전지 배열하는 과정, 요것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기본적인 거니까 오늘은 기본만 한번 영상을 좀 만들었고요. 계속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